안녕하세요. 편하게 잘 주무셨습니까? 아이고, 바람 불고 가랑비 내림시로 좀 겁나게 날이 또, 또 다시 또 추워지네요. 지금 어제 그저께 바람 불어갖고 날구져 본게 그 오늘, 그러니까 오늘 저녁이죠. 신안수협 생새우 위판이 없었습니다. 내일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날이 흐려버리니까 바람 불어 작업을 못했습니다. 그들이. 그냥 참고하십시오. 자, 오늘은 음력 시월 오일 물때는 열한 물때입니다. 연안 소형어선 열다섯 척 천팔백육십 상자하고 안강망 열일곱 척 삼천구백구십 상자, 그리고 유자망어선 열두 척 참조기 천백오십이 상자, 잡어 팔백오십이 상자, 자망어선 한 척 홍어 육백오십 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자망 먼저 보여주시는 거예요. 보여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는 안강망 어선입니다. 주로 갈치를 많이 잡아갖고 다음으로는 병어, 그리고 또 참조기, 그리고 오늘 또 한 세 척에서는 좀 이따 밖에 보시면 아시만, 아시지만 그 참돔이 좀 이상 잡혀갖고 왔어요. 자, 경매는 좀 전에 봤던데 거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요 밖에 하고, 밖에 끝나면은 이제 유자망 경매하고 마지막 자망 어선 경매하고 마감합니다. 오늘 경매는 한 아홉 시 정도 돼서 끝날 것 같아요. 여덟 시 반 정도 돼야 끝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물량이나 오늘은 그 주로 잡어가 좀 많은 편이에요. 뭐 종류가 많다는 거죠. 그래서 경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, 오늘 생선은 뭐 조구, 갈치, 뭐 또 잡어 위주로 참돔이랑 바라조기도 뭐 준비할 거고요. 그 잡어 위주로 오늘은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갑오징어 좀 많이 잡혀야 되는데 이제 갑오징어 철은 끝났는데 이상하게 늦게 또 약간씩 잡히고 근데 많이는 안 잡히는데 양이 너무 적게 잡히니까 가격이 좀 어느 정도 등등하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요. 날이 많이 흐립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한 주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 주 수고 많으셨어요. 주말 편하게 잘 보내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